여러분 안녕하세요. 확인 문제 80번째 시간입니다. 페이지로는 308페이지에서 310페이지에 해당이 되는데요. 320강이죠. 네, 오늘도 이호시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はい、こんにちは。
네, 오늘도 제가 한국어 음을 읽을 테니까 일본어 음독 부탁드립니다.
はい、わかりました。
달을 이, 다음 날 익,
い、よく、
어질 인,
じん、
알 인, 품삭임, 모양자, 자석자, 누에잠, 장수장, 꾸밀장, 창자장, 막을장.
にん、ちん、し、じ、さん、しょう、そう、ちょう、しょう。
네, 감사합니다. 네, 문제 1번 부탁드립니다.
私と兄は性格がます。
저와 형은 성격이 다릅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르다에 맞는 일본어 훈독이죠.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C、私と兄は性格が異なります。
네, 다를 이죠. 다를 이는 음독은 이지만 훈독은 고토나루였죠. 그래서 C번이 정답입니다. 문제 2번 부탁합니다.
の夢はパイロットです。
장래의 꿈은 파일럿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장래에 맞는 일본어 음독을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D、将来の夢はパイロットです。
네, 장수 장자는 음독밖에 없었는데요. 쇼라고 읽죠. 그래서 쇼라이 D번이 정답입니다. 네, 문제 3번 부탁합니다.
無理に働くことは体にます。
무리하게 일하는 것은 몸에 해가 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몸에 해가 되다, 지장을 초래하다에 맞는 일본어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A、無理に働くことは体に障ります。
네, 막을 장의 훈독은 사와루죠. 그래서 A번이 정답입니다. 선생님, 이 막을 장자는 음독으로 읽으면 쇼라고 해서 쇼지 하면은 일본 전통주택의 미닫이를 나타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쇼지라 그러면 잘 몰라요. 일본의 전통주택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はい。日本の伝統的な住宅には、下の写真のようなものがあります。
네.
障子というのは、一番左にあるものを指します。
네. 네, 우리나라 창호지랑 비슷하네요.
はい、そうです。
네.
外から光が入る必要がある部屋で使うものですね。
아, 네.
次の襖は障子と似ていますけど、これは部屋と部屋を区切るもので、
네.
外から光を入れなくてもいいような部屋で使います。
방과 방 사이에 있는 문이네요.
はい、はい、そうです。
맹장지라 그래도 우리는 잘 모르지만 사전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はい。
네, 네, 이럴 때 쓰는 것이 후스마고, 네,
はい。次に床の間というのが、あります。畳の部屋に、あるんですけれども、少し一段高く 床を作って、そこに、まあ、生け花を飾ったり、写真のように掛け軸を飾ったりする、なんか装飾をするための空間です。
네, 아, 네, 아, 아, 네, 네, 일본의 도코노마, 네,
あと、田舎の家に行くと縁側という場所がありますね。外に面した廊下のようなものです。
네, 네, 툇마루. 네, 우리나라 한옥에도 이런 툇마루가 있기는 있었습니다. 요새는 아파트라서 잘 볼 수는 없지만, 네, 요 툇마루는 이해가 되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본의 전통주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들었습니다. 네, 문제 4번 부탁드립니다.
もみじが山をいます。
산이 단풍으로 물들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물들다, 장식하다, 치장하다 라는 뜻에 맞는 일본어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B、もみじが山を装っています。
네, 꾸밀 장자는 요소우라고 읽어서 치장하다, 가장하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는 그래서 단풍이라는 뜻이 오기 때문에 물들다라고 번역을 했지만 치장하다라는 뜻입니다. 네, B번이 정답입니다. 네, 5번 부탁드립니다.
は、桑を食べます。
누에는 뽕나무를 먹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누에에 맞는 일본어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B、蚕は桑を食べます。
네, 누에 잠자는 가이꼬라고 하죠. 네, B번이 정답입니다. 네, 문제 6번 부탁드립니다.
亡き戦いという映画を知っていますか？
의리 없는 전쟁이라는 영화를 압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데요. 의리 없는 전쟁이라는 영화가 아주 유명하다고 해요. 여기에 의리에 맞는 일본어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C、仁義なき戦いという映画を知っていますか？
네, 어질 인자가 들어가는 C번이죠. 진기라고 읽어서 인의, 의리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C번이 정답입니다. 네, 7번부터는 한자 고르기입니다. 부탁합니다.
家賃は安い部屋がいいです。
집세가 싼 방이 좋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집세, 야찡에 맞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B、家賃は安い部屋がいいです。
네, 품삭임이 들어가는 B번이 정답입니다. 선생님, 이 임자는 운징이라고 해서 운임을 나타내는데 일본에서는 운징이 교통비를 나타낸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일본 교통비와 한국의 교통비가 많이 다르거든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합니다.
はい。日本の交通費、地域によって違いますけれども、東京の場合は、おおよそこのぐらいの交通費、最低料金を払う必要があります。
네. 네, 비싸긴 비싸네요.
はい。
한국은 3,800원인데 일본을 10배 더 비싸다고 하면 4,100원 정도가 되고, 버스는요? 버스는 기본 요금이죠?
バス、はい。バスも最低料金として210円ぐらいを払う必要があります。
네, 거의 배네요. 우리나라도 올랐지만 일본이 더 많이 비싸네요.
はい。地下鉄も同じですね。地下鉄も一駅ぐらい乗る場合は、この180円ぐらいは、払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
네, 네. 그리고 일본은 또 두 개, 세 개 지나서 계속 요금이 올랐던 것 같아요.
はい、そうです。
네,
距離が長くなるほど、高い料金を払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렇죠. 그런 거 생각하면 우리나라는 많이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1250원으로 많은 거리를 갈 때가 있는데 일본은 기본 요금 180엔에 또 계속 두 개, 세 개 지나갈 때마다 오르는 그런 요금이 돼 있죠. 네, 서울과 동경의 교통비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제 8번 부탁드립니다.
後ろ姿が綺麗な人です。
뒷모습이 예쁜 사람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모습에 해당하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A、後ろ姿が綺麗な人です。
네, 모양자는 A번입니다. A번 계집여자가 오고 위에 쓰기에 해당하는 차자가 오고 A번이 정답입니다. 네, 9번 부탁드립니다.
お酒を飲んだ翌朝は頭が痛いです。
술을 마신 이튿날 아침에는 머리가 아픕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튿날 아침 요쿠아사에 맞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C、お酒を飲んだ翌朝は頭が痛いです。
다음날 익자는 C번이라서 C번이 정답입니다. 네, 10번 부탁드립니다.
高麗の政治は有名です。
고려 청자는 유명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세이지에 맞는 청자죠. 청자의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B、高麗の政治は有名です。
네, 자석자가 들어가는 B가 정답입니다. 선생님, 이 자석자자는 지라고 읽어서 도자기를 나타낼 때 도지기라고 하는데요. 일본에는 아리따야끼라는 도자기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はい。日本には有田焼という陶磁器で有名なものがあります。
네.
有田というのは、その、左の地図の星印のところにあります。
아, 이곳이네요.
はい。そこで作られた陶磁器を有田焼と言って、真ん中の写真にあるような陶磁器を有田焼と言います。
아.
登り窯という窯で作るんですけれども、これは、ハンバンドから伝わった技術を使って、こう作られるものですね。
네, 심씨라는 가족에서 시작을 했다라는 얘기를 텔레비에서 들은 것 같아요. 네, 아리따야끼 한국에서 건너간 사람이 했다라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네, 아리따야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들었습니다. 네, 다음 번호 부탁드립니다. 11번입니다.
両親が結婚を認めてくれました。
부모님이 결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허락하다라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D、両親が結婚を認めてくれました。
네, 인정하다, 인지하다를 나타내는 한자는 R인자죠. R인자가 들어간 D번이 정답입니다. 네, 12번은 마지막입니다. 부탁드립니다.
大腸の検査を受けました。
대장 검사를 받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대장에 맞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A、大腸の検査を受けました。
네, 큰 대자와 창자, 장자가 들어가는 A번이 정답입니다. 네, 오늘은 320강에서 달을 2부터 시작하는 한자로부터 해서 막을 장까지 12개 한자를 공부하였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321강이죠. 감출장, 오장장, 말을제, 나타날 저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쓰는 단어부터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将来, 장래라는 뜻이었죠. 그리고 대장, 大腸라든가 일본의 미다지문은 障子라는 걸 배웠고요. 다음날 아침은 翌朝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런 것을 잘 메모하시고요. 생활에 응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